하나님 말씀을 경청하도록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십칠 장 구 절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clears throat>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유하라. 내가 그 과부에게 명하여 <clears throat> 너를 공궤하게 하였느니라. 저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clears throat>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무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가로되 청컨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나로 마시게 하라. 저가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clears throat> 저를 불러 가로되 청컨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저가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두 옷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멘. 사람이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기쁠 때도 있고 <clears throat> 슬플 때도 있고 즐거울 때도 있고 어려움 당할 때도 있기 마련입니다. 환경이 잘 풀어질 때도 있고 또 반대로 모든 앞길이 깜깜하게 막힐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르밧 과부도 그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이 사르밧은 지중해 연안의 해변 성읍입니다. 근데 이 가뭄으로 인한 기근의 때에 엘리야가 머물렀던 곳이라고 <clears throat> 열왕기상 십칠 장 <clears throat> 칠 절로 구 절 또 십팔 장 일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르밧 과부는 시돈 땅의 이방인이었습니다.
시돈 사람들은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그런 우상을 섬겼던 민족입니다. 또 시돈과 두로의 우두머리 신인 바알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섬기도록 영향을 끼친 그러한 곳이 시돈입니다. 이 솔로몬이 시돈 여인과 정략 결혼을 해서 이들의 우상의 종교를 이제 받아들였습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때 북이스라엘 왕 아합이 또 시돈 땅의 딸 엣바알의 <clears throat> 시돈 땅의 딸 이세벨과 결혼함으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바알신 숭배는 크게 타락했던 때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때입니다. 이로 그로 인하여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요엘 선지자는 이스라엘 우상들로 물들게 한 시돈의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이러한 곳에, 이러한 곳 시돈 땅의 한 과부가 지금 매우 어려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인의 이름은 사렙다 과부입니다. 이 사렙다 과부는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는 선지자 엘리야의 말에 마지막 남은 양식을 <clears throat> 드리는 순종으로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 기간 동안에 양식이 끊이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복을 받았습니다. 또 과부는 아들이 죽는 일도 겪었지만은 엘리야의 기도로 살아났고 그녀의 믿음은 더욱 온전케 되었습니다. 이 사르밧의 헬라의 이제 <clears throat> 헬라어로 말하면 사렙다, 사렙다. 예수님 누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사렙다 과부의 큰 믿음을 예로 들어서 고향 나사렛 사람들의 불신을 책망하시기도 했습니다. 시돈에서 남쪽으로 십삼 킬로미터, 두로에서 북쪽으로 이십이 킬로미터에 위치하고 있고 현재는 아랍인 마을이에요. 아랍인 마을인 사레판드 남쪽의 마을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위기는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러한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사르밧에 사는 한 가난한 과부에게 가뭄이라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 가뭄은 하루 비가 안 오면은 땅은 쩍쩍 갈라지고 저수지물은 다 말라버리고 곡식도 땅을 타버리고. <clears throat> 제가 <clears throat> 초등학교 <clears throat> 사 학년, 오 학년 때 되려나요? 한 삼, 그제 극심한 가뭄이 왔습니다. 논이 전부 다 갈라졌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먹을 거 가난한 사람들이 저 웅덩이에 그 가면은 그 독사풀이 나오는 논에 가서 말라 비튼 거기에 그걸 뜨다가 밀기울 꺼끌꺼끌한 그러한 밀기울을 섞어서 빵을 떡을 쪄 먹었어요. 목에 걸려 안 넘어갑니다. 조금 형편 나은 사람들은 방학해서 남은 쌀겨 있죠. 쌀겨 갖다가 그걸 개떡 쪄서 먹고요. 가뭄 흉년이 오면 먹을 양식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삼 년 육 개월 동안이에요. 오래 지속되는 가뭄으로 인해서 이 사렙다 과부는 가지고 있던 식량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 남은 것은 전 재산이 한 움큼의 그러한 밀가루와 병 밑바닥에 깔려있는 약간의 기름뿐이었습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 음식을 만들어 먹고 아들과 함께 죽으려고 마음을 결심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극한적인 상황에서 사렙다 과부는 엘리야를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통해서 이 불쌍한 과부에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비가 집에 내리는 날까지 통에 가루가 다하지 않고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는 그러한 하나님의 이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사르밧 과부의 그 무엇, 그 무엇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놀라운 복을 받게 되었는가? 오늘 우리는 세 가지로 말씀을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사르밧 과부의 순종입니다. 본문 십 절의 말씀 보면은 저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불러 가로되 청컨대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나로 마시게 하라. 저가 가지러 갈 때 또 불러 세웁니다. 청컨대 네 손에 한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 다음 십오 절이 중요하지요. 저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엘리야의 말대로 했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오랜 가뭄에 양식이 다 <clears throat> 떨어졌습니다. 통의 밀가루도 다 떨어지고 항아리의 물도 다 이제 말라가고 병의 기름도 다 떨어졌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음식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하는 이 사렙다의 과부의 마음이 얼마나 심장이, 아들과 함께 죽으려고 하는 이러한 과부 사르밧 과부의 형편을 아는지 모르는지 엘리야는 먼저 그 남은 조각으로 가루로 떡을 만들어 자기에게 먼저 가져와라고 말합니다. 사실 떡 한 조각을 달라고 <clears throat> 한 엘리야의 요청은 이 과부와 가족의 전부를 요구한 것입니다. 과부의 전 재산이었고 식량이었기 때문입니다. 누가 우리에게 달라면 우리가 줍니까? 안 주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사르밧 과부의 행동에 초점이 맞춰져야 됩니다. 사르밧 과부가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과부의 순종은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과 권능을 체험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순종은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권능을 체험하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일을 요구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바르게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절대로 불가능한, 불가능한 일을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은 피할 길을 내서 바이패스로 <clears throat> 피할 길을 내준다 했잖아요. 감당할 만한 믿음이 있기에 그러한 요구를 하십니다. 할 수 있는 일을 하게 하시고 그 일을 이루도록 하나님이 이끌어 가십니다. 떡을 만들라. 다시 말하면 가능한 일을 하도록 명하시고 우리는 순종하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그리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뜻을 따르려고 마음만 가져도 하나님 역사는 시작이 됩니다. 내 마음에 그래 순종해야지, 이 마음만 가져도 하나님 역사는 우리 안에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한 사람의 차이는 어떤 큰 갭이 <clears throat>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가장 작은 생각, 사고방식에서 시작이 되어지고 진행이 되어지고 결과는 다르게 나타납니다. 사울왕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인생에 실패를 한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남기지 말고 다 진멸하라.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다 죽이라고 했어요. 아말렉을 진멸하라. 그런데 사울은 어땠습니까? 사무엘상 십오 장 구 절에 보니까 사울과 백성의 아각과 그 양과 소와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걸 다 남겨놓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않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만 진멸했습니다.
여기에 대한 사무엘의 책망이 주어지잖아요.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릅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제사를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에 청종하는 것보다 같이 더 좋아하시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라고 책망합니다. 무엇입니까? 순종입니다. 인류 역사의 가장 큰 귀한 순종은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심으로 이루어 놓으신 인류 역사 구원의 역사의 순종이십니다. 우리의 순종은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을 능력을 체험하는 통로가 바로 순종입니다. 우리 주님의 순종은 일주 인류 구원의 죄 문제 해결과 생명을 주시는 그러한 위대한 순종이신 것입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다 외웁니다. 그런데 그 말씀의 의미는 잘 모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이 먼저입니다. 너희는 먼저, 먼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함에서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따르고 순종하되 내 뜻을 앞세우고 내 주장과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먼저 순종하는 것이 중요하지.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어떤 계획을 세우든지 간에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가장 먼저 따르고 가장 먼저 준행하는 그러한 순종의 사람들이 되어져 사르밧 과부에 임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사렙다 과부의 사명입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삶을 영위하는 모든 사람들은 다 그 사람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사명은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 그것이 사명입니다. 모세의 사명은 미디안 광야에 사십 년 연단받고 애굽에서 히브리 민족을 이끌어내는 그러한 이스라엘의 출애굽의 대장정의 사명입니다. 노아의 사명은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이 하나님의 세상을 심판하기 전에 구원의 방주를 만드는 사명이 노아의 사명이었습니다. 엘리야의 사명은 북이스라엘 왕 아합 왕과 이세벨에 맞서서 하나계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드리는, 돌아오게 하는 그러한 사명이 엘리야의 사명입니다. 오늘 본문의 사렙다 과부의 사명은 아합과 이세벨의 그 박해를 피해서 그릿 시내가에 숨어있다가 시돈 땅 사르밧으로 이제 피신한 엘리야를 보호해주고 그를 공궤하는 사명입니다. 또 까마귀 사명도 있어요. 말못한 미물의 사명. 그릿 시내가에 숨어있던 엘리야에게 까마귀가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물어다가 엘리야를 공궤하지 않습니까? 까마귀도 사명이 있어요. 예. 오늘 본문 팔 절 구 절의 말씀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 땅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우리 이 당시에 북이스라엘의 실상을 알아야 됩니다. 아합 왕은 정치를 참 잘한 왕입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결혼을 잘못했어요. 정략 결혼이죠. 바알의 딸 엣바알이죠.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맞아들였습니다. 이세벨이 시집올 때 가지고 온 혼수품 그 목록 중에 바알과 아세라 목상이 있었습니다. 예, 옛말에요. 근목자악이에요. 먹을 가까이 하면 먹물 들고, 또 미꾸라지 한 마리가 온 방주 안을 물을 흐리게 만들는데 바로 이세벨이 이런 여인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경배하고 섬겨야 할 온 이스라엘 온 나라를 바알과 아세라상 우상을 섬기도록 온 이스라엘을 물들게 만든 자가 바로 이세벨이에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수년 동안 기근을, 하나님의 기근 흉년 심판을 예언했습니다. 아합과 엘리, 이제 이세벨은 엘리야를 붙잡으려고 했고, 엘리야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릿 시냇가에 몸을 숨기고 까마귀가 날아가지고 떡과 고기를 먹고 물은 그릿 시냇가에 물을 마십니다. 근데 얼마 후에 물이 다 말라버려 가뭄이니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사르밧 과부에게 가서 공궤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중요합니다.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사르밧 과부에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위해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에게.
이와 같이 세상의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다 각기 자신만의 고유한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이, 사명이 다하면은 하나님은 그를 불러가십니다. 그럼 우리는 목숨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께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자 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그 일을 이룰 수 있도록 힘과 능력과 영역과 권능을 더하여 주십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사명을 위해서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다 사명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세상 끝날까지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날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세 번째는 사르밧 과부의 헌신입니다. 사르밧 과부가 <clears throat> 엘리야에게 준 것은 그녀의 전 재산이었습니다. 십 절의 말씀 보면 저가 가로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주먹과 그리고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투엇을 가다가 그것을 반죽해서 익혀서 먹고 내 아들과 나를 위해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외에는 죽으리라. 얼마나 참 비참합니까? 인생의 마지막이잖아요. 형편이 최악입니다. 극도로 지금 어려워, 어려운 환경입니다. 이 당시에 온 나라에 가뭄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사르밧 과부도 아끼고 또 절약하고 아껴서 근근히 이어오던 <clears throat> 단지에 가루가 다 떨어졌습니다. 병에 기름도 다 말라버리고 네. 물통에 기름도 별로 없고요. 물도 없고 이제 마지막 기름으로 마지막 음식 떡 한 쪽을 만들어 먹고 이제는 죽어야 하더라고 죽어야지, 이런 상황이 있어요. 이러한 어려운 극심한 상황 가운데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형편을 아는지 모르는지 너는 내게로 떡을 먼저 한, 한 가득을 가져가는 거야, 구워서. 엘리야가 저에게 이르되 두려워 말고 가서 내 말대로 내 말대로 하라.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떡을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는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무엇입니까? 헌신을 요구한 것입니다.
혹자는 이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과부의 가정에 도움을 주지 못할 망정, 한 끼 식당밖에 식사 분량밖에 없는 가난한 과부에게 떡을 구워서 먼저 자기에 달라고 하는가? 그러나 여러분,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그 일을 하게 하신 것은 이 일을 통해서 사르밧 과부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물론 엘리야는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르밧 과부의 순종과 마지막 남은 소유까지 온전히 다 바치는 헌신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넘치는 복을 주시려고 그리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믿음, 우리의 신앙, 우리의 헌신은 순종 중의 헌신, 모든 환경이 순종, 순조롭고 잘 풀어지는 그런 가운데 헌신이 아니라 역경 가운데서, 어려움 중에서, 그러한 역경 중에서 우리의 믿음이, 신앙이, 순종이, 헌신이 진짜 헌신인 것입니다. 오늘 사르밧 과부의 헌신이 바로 이러한 헌신이었습니다. 우리 주님도 마가복음 십이 장 사십일 절로 사 절에서 시에 말씀합니다. 헌금함에 헌금을 넣는데 쭉 보시는데 부자는 많이 넣잖아요. 한 가난한 자는 두 렙돈 한 고드란트를 넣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을 다 불러 모으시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 가난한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은 막 이 억 단위로 헌금하는데 부자들은, 과부는 오백 원짜리 동전 두 개, 두 렙돈 한 고드란트 천 원을 넣었다 이 말이죠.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는 거예요. 사렙다 과부처럼 말입니다. 자기의 소유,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무엇입니까? 헌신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양보다 질을 더 귀하게 보십니다. 형식적인 것보다 내면적인 중심을 더 귀하게 보십니다. 사람들은 결과만 보고 판단합니다. 결과 먼저 보면 성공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시작부터 동기부터 과정부터 실행부터 결과까지 내면의 생각까지 다 하나님은 더 다 보고 판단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헌신도 이러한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우리 하나님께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우리 몸과 마음과 물질의 헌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인생의 가장 어렵고 힘든 과정 가운데서 자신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다 엘리야에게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러한 사르밧 과부에게 가뭄이 끝날 때까지 통에 가루를 먹으면 또 생기고 또 창 채워지고, 병에 기름을 따라서 음식을 굽고 만들면 또 병에 기름이 채워지는, 그리고 가뭄 중에 물이 마르지 않는 그러한 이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본문의 사르밧 과부의 순종과 헌신과 그 믿음, 이거 우리의 믿음이 되고 신앙이 되고 순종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의 말에 순종해서 떡을 만들어 엘리야에게 먼저 대접할 때에 하나님 그 가정에 가루의 아버지 통의 가루가 다하지 않고 병의 기름이 마르지 않고 하나님은 물통에 하나님은 아버지여 물이 마르지 않는 놀라운 기적을 베풀으신 역사 현장을 저희들에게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우리의 헌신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순종이 이러한 아버지의 사르밧 과부 같은 그러한 믿음과 순종과 헌신되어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 주신 복을 받아 누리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 내게 하라고 하신 그 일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은혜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